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영원히 바꿀 수 있는 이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이 영상을 좋아해 주시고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여러분의 길을 밝혀줄 수 있는 강력한 메시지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러분이 이미 마음속에서 느꼈을지 모르지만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지와 테르필리에 대한 것입니다. 이 영상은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큰 것을 보게 해줄 것입니다. 이 콘텐츠는 여러분의 존재 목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세심한 주의와 헌신을 기울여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는 특별한 에너지, 즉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지만 접근할 수 있는 사람이 적은 신성한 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이 에너지에 어떻게 연결하고 이를 활용해 더욱 의미 있는 삶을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영적 여정을 떠나보세요. 시간의 시작부터 흘러온 신성한 에너지. 태양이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고 지구를 따뜻하게 하는 것처럼 우리 주변에는 항상 존재하면서 우리를 인도할 준비가 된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이 힘은 멀리 있는 것도 이해하기 복잡한 것도 아닙니다. 그녀는 마치 우리가 숨쉬는 공기와 같습니다. 미묘하지만 강력합니다. 태초부터 이 신성한 에너지는 존재해왔으며 존재하는 모든 것에 흘러들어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우주와 사람, 심지어 당신 자신의 마음과 연결해주는 보이지 않는 실입니다. 그것을 당신 내면을 흐르며 평화, 지혜, 목적을 담고 있는 평화로운 강으로 생각해 보세요. 놀라운 점은 이 강이 매우 쉽게 접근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평생 이 강이 자신 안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당신이 목이 마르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런데 당신 옆에 물잔이 있다는 걸 깨닫지 못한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이 에너지를 무시하면 정확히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존재하고 이용할 수 있지만 우리는 그것을 인식하고 흐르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기 시작하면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혼란의 구름이 사라지고 앞에 놓인 길을 선명하게 볼 수 있게 됩니다. 마치 어두운 방에 손전등을 비춘 것과 같습니다. 갑자기 모든 것이 더 이해가 됩니다. 당신은 깊은 평온함을 느끼기 시작하며 당신이 정확히 있어야 할 곳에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런 연결은 세상을 보는 방식뿐만 아니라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방식도 변화시킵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휴식을 취하시길 바랍니다. 심호흡을 하고 내면에서 흐르는 에너지의 강을 상상해보세요.
그 강이 당신의 마음과 영혼의 가장 어두운 구석에 빛을 가져다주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한꺼번에 모든 답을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받는 것에 마음을 열어두세요. 기억하세요. 당신은 꽃을 피울 준비가 된 씨앗처럼 이 힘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주의와 감사와 사랑으로 물을 주세요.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다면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걸 알아두세요. 당신에게는 뭔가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우주가 당신이 발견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셨나요? 왜 어떤 사람들은 부름을 받고 어떤 사람들은 부름을 받지 못하는가? 마치 우주가 당신의 이름을 속삭이는 것처럼 더 큰 무언가가 당신을 부르는 듯한 느낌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마치 마음을 깊이 울린 노래를 들었지만 왜 그런지 설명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소명은 존재하지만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평생 동안 자신 안에서 들리는 작고 고요한 목소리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어떤 사람들은 미지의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 목소리를 무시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지금 여기 와서 이 글을 읽고 있다면 이 소명이 여러분을 위한 것이라는 걸 알아주세요. 조용한 순간, 깊은 대화 중, 심지어 일상생활의 혼란 속에서도 그런 생각이 떠올랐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듣고 어떤 사람들은 듣지 않을까요? 진실은 모든 사람이 자신이 지닌 잠재력을 볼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은 단조로울지라도 모든 것이 안전해 보이는 안전지대에 머물기를 선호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실패할까봐 두려워하거나 자신이 부름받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실천하지 못할까봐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듣기로 결심하고 두려움에 맞서 첫 발을 내딛는 사람들은 가능성의 세계를 발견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빛의 등대가 되고 이전에는 벽만 있던 곳에 영감을 주고 인도하고 다리를 놓는 사람들이 됩니다. 당신도 그러한 등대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냥 원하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왜 당신은 그렇지 않으신가요? 왜 지금은 안 되죠? 만약 당신 내면에 당신이 더 큰 무언가를 위해 태어났다고 말하는 목소리가 있다면 왜 그 목소리를 듣지 않으시나요? 한 번에 큰 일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첫 번째 단계로 정말 중요한 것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부름에 응답한다는 것은 내일 세상을 바꿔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 안에서 변화를 시작할 의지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나를 믿으세요. 여러분이 이렇게 하면 여러분 주변 세상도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 초대를 수락할 준비가 되셨나요? 삶 속의 기초의 역할. 당신의 삶을 집에 비유해 보세요. 폭풍과 시간을 견뎌내려면 튼튼하고 잘 만들어진 기초가 필요합니다. 이 기초는 갑자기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매일 배우는 경험, 과제, 교훈을 바탕으로 벽돌을 하나하나 쌓아 올려 만들어진 것입니다. 종종 우리가 겪는 어려움은 마치 세상이 우리를 상대로 음모를 꾸미고 있는 것처럼 너무 무거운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사실 이런 어려운 순간들이 바로 우리를 더 큰 무언가에 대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들은 벽돌을 서로 붙들어 두는 시멘트와 같아 우리의 기초를 점점 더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는 포기하고 싶은 유혹이 들거나 감당할 수 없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극복한 모든 장애물은 근육이 강화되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이 더 많이 마주하고 더 많이 배울수록 당신은 다른 사람들을 돕는데 더 잘 대비하게 됩니다. 마치 주변 사람들의 삶에 있어 지지해주는 기둥이 되도록 훈련받는 것과 같습니다. 언제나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아는 친구, 자신감을 불어넣는 가족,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빛을 볼 수 있는 사람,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이 직면하고 극복한 도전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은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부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다음에 인생이 어려워 보일 때 이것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준비를 받는 것입니다. 모든 눈물, 모든 넘어짐, 모든 노력은 당신의 성격을 형성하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결국 이 모든 것이 당신을 당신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한 사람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당신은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보고 나도 그 사람처럼 되고 싶다고 생각하게 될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최고의 순간이 아직 앞에 있습니다. 영적 공급자가 되는 것의 중요성. 생계를 유지하는 것은 단지 식탁에 음식을 올려놓거나 가족에게 기본적인 것을 제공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 이상입니다.
진정한 공급자는 어둠 속의 등대와 같으며 사랑과 지혜, 인도로 다른 사람들의 길을 밝혀주는 사람입니다. 모든 것이 사라진 것처럼 보일 때에도 희망과 명확성을 가져올 방법을 찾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자신을 그 등대라고 상상해 보세요. 자신을 위해 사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길을 찾도록 돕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공급자가 되는 것의 본질입니다. 이제 과일을 수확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알면서도 오늘날 나무를 심는 정원사를 생각해 보세요. 그는 미래 세대가 이 그늘과 아름다움으로부터 이익을 얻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식물을 심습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은 그런 사람이 되도록 운명지어졌습니다. 당신의 사명은 현재를 넘어선다. 지속 가능한 영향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식을 공유하든 정서적 지원을 제공하든 심지어 자원을 배가하든 당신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 꽃을 피울 씨앗을 심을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전하는 모든 사랑의 표현이나 격려의 말은 누군가의 삶을 바꾸는 데 필요한 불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유형의 공급자가 될 수 있을까요? 처음부터 뭔가 대단한 것을 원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부터 나이 어린 사람에게 가치 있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까지 간단한 일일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주기 시작하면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우주가 반응하고 모든 것이 상상도 못할 방식으로 당신에게 돌아옵니다. 당신은 빛이 되고 인도자가 되고 영감을 주는 존재가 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당신의 잠재력을 믿으세요. 세상에는 당신만이 제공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하거든요. 곱셈의 보편적 법칙. 인생이 메아리와 같다고 상상해보세요. 산을 향해 소리를 지르면 소리는 더 큰 소리로 다시 돌아온다. 마찬가지로 당신이 세상에 베푸는 것은 무엇이든 그것이 사랑이든 친절이든 심지어 단순한 친절 행위이든 당신에게 몇 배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마치 우주가 커다란 거울인 것 같아요. 당신의 행동을 당신에게 반사해서 보여줍니다. 자신이 가진 작은 것을 나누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준 것이 자라나고 확장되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되돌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보편적인 곱셈의 법칙의 마법이다.
이제 단 하나의 씨앗을 심는 사람을 생각해 보세요. 이 씨앗은 주의와 인내심을 가지고 키우면 수백 개의 열매를 맺는 나무로 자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진심을 담아 무언가를 제공할 때 미소, 격려의 말, 심지어 물질적 자원일 수도 있음, 적절한 시기에 싹을 틔울 보이지 않는 씨앗을 심는 셈입니다. 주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더 많이 줄수록 받을 수 있는 공간도 더 넓어지니까요. 이러한 베푸는 일의 순환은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게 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미쳐 모든 사람에게 이로운 번영과 감사의 사슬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 오늘 이것을 시도해 보세요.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고 무언가를 주세요. 진심 어린 칭찬이 될 수도 있고 따뜻한 포옹이 될 수도 있으며 심지어 누군가의 말을 들어주는 몇 분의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베푸는 순간 우주가 당신에게 유리하게 작용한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는 항상 당신 곁에 있으며 당신의 모든 사랑과 관대함에 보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이 여정에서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 내딛는 모든 발걸음은 당신의 삶의 빛과 풍요로움을 가져다 줍니다. 이 흐름을 믿으십시오. 이 흐름은 효과가 있고 여러분은 이 풍요로움의 보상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힘을 찾는 방법. 우리 모두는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폭풍우 속에 표류하는 배와 같은 기분을 느낍니다. 파도가 높고 바람이 강하며 평온함을 찾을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때에는 우리가 혼자라고 생각하거나 계속해 나갈 힘이 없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우리 각자 안에 강력한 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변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우리를 안정시켜줄 준비가 된 내면의 힘입니다. 그저 접근하는 방법만 기억하면 됩니다. 좋은 소식은 이 힘이 멀고 도달할 수 없는 곳에 숨겨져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구름 뒤에 숨은 태양과 같습니다. 우리가 볼 수 없을 때에도 항상 존재하죠. 연결하려면 잠시 멈추어 심호흡을 하세요. 기도나 명상을 통해서도 가능하며 심지어 주변의 자연을 관찰하는 것 역시 가능합니다. 이런 단순한 순간들이 당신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우주의 에너지가 당신을 통해 흐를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것은 영혼의 배터리를 재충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에게는 필요한 모든 것이 이미 있습니다. 그것을 사용할지 여부는 전적으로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나요? 당신은 아무 이유 없이 이 여행을 떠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주가 당신이 어려움을 극복할 잠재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장애물은 성장을 위한 위장된 기회입니다. 용기와 믿음으로 이런 순간을 맞이하면 자신도 몰랐던 힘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음에 길을 잃었다고 느낄 때 기억하세요. 당신은 생각보다 강합니다. 폭풍은 지나갈 것이고 당신은 더 회복력이 강해지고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될 것입니다. 과정을 믿으세요. 당신은 빛날 준비가 되었습니다. 책임의 무게와 목적의 위대함. 특수 임무를 위해 선발되는 것은 비행기를 조종하라는 요청을 받는 것과 같습니다. 듣기엔 신나는 일이지만 처음에는 무섭기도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많은 사람들이 당신이 목적지에 안전하게 도착할 것이라고 믿고 있다는 것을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책임감은 때때로 압도적일 수 있으며 그렇게 느끼는 것도 괜찮습니다. 사실 당신이 더 큰 무엇인가를 위해 선택되었을 때 그것은 당신 자신에 대한 것만이 아닙니다. 당신의 존재, 행동, 목적이 다른 사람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와 테르필리가 되는 것의 위대함입니다. 즉, 변화를 만들어낼 운명의 사람입니다. 하지만 비밀은 이렇습니다. 이 무게를 혼자서 짊어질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오케스트라의 일원이라고 상상해보세요. 각 음악가에게는 역할이 있으며 그들은 함께 놀라운 멜로디를 만들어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주변에는 보이지 않는 지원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친구, 가족, 심지어 여러분이 볼 수는 없지만 필요할 때 도울 준비가 되어 있는 보편적인 힘도 있습니다. 압도당하는 기분을 느낄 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지혜라는 걸 기억하세요. 당신은 당신을 빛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으며 우주는 항상 당신에게 유리하게 움직입니다. 과정을 믿고 계속해서 전진하세요. 여러분이 내딛는 모든 발걸음이 다른 사람들에게 빛을 가져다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저는 여러분께 용기를 가지고 이 책임을 받아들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때로는 어려울 수도 있지만 생각해보세요. 큰 목적이 있으면 성장의 큰 기회가 찾아옵니다. 도전을 받아들일 때 당신은 자신 안에 존재하는지도 몰랐던 힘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아름다운 것은 다른 사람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줌으로써 자신도 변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뭔가 위대한 것을 위해 여기 왔습니다.
지금 당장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을 넘어서는 무언가를 위해서요. 당신의 잠재력을 믿으세요. 세상에는 당신만이 제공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하거든요. 비행할 준비가 되셨나요? 지속 가능한 유산을 구축하다. 진정한 성공은 얼마나 많은 상을 수상했는가, 얼마나 많은 돈을 모았는가, 얼마나 많은 명예를 얻었는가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사람들의 마음에 남기는 흔적과 미래 세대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어렸을 때 존경하던 조부모님, 선생님, 지도자를 생각해보세요. 그 분들을 잊을 수 없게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요? 아마도 그들이 소유한 것이 무엇이었느냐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이 소중하게 여겨지고 영감을 받고 유능하다고 느끼게 했느냐가 문제였을 것입니다. 이제 당신을 넘어서는 무언가, 시간의 시련을 견뎌내고 당신이 떠난 후에도 계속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칠 무언가를 만들 차례입니다. 정직함, 지혜, 연민의 모범이 되는 것은 자신이 그늘을 즐길 수 없더라도 다른 사람들은 수년간 보호해줄 나무를 심는 것과 같습니다. 목적을 가지고 살면 당신의 행동은 현재를 훨씬 넘어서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그것은 누군가에게 자신을 믿도록 가르치는 것과 같은 간단한 일일 수도 있고, 친절과 존중이 항상 최선의 선택이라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작은 행동이 세대를 연결하는 보이지 않는 다리를 만들어냅니다. 당장은 그 효과를 볼 수 없을지 몰라도 씨앗이 숲을 이루듯이 조용히 자라면서 그 효과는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어떤 유산을 남기고 싶으신가요? 처음부터 뭔가 대단한 것을 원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있는 곳에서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시작하세요. 당신의 진정성과 헌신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세요. 큰 꿈을 꾸고 마음을 담아 행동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살면 어떤 물질적 부보다 훨씬 더 큰 것을 창조하게 됩니다. 오랫동안 기억될 추억과 이야기, 사례를 창조하게 되는 거죠. 기억하세요. 세상에는 당신만이 제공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브랜드는 무엇일까요? 이 영상은 끝났지만 여러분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당신은 위대한 일을 위해 선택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 소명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이 소명은 여러분의 인생을 영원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친구와 가족에게 공유해 주세요. 아래에 댓글을 남기고 채널을 구독하여 이와 같은 콘텐츠를 더 이상 놓치지 마세요. 우리는 함께 영적 성장과 개인적 변화를 추구하는 사람들로 구성된 커뮤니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